어, 입안에 말이 적고 마음에 일이 적고 뱃속에 밥이 적어야 한다. 이 세 가지 적은 것이 있으면 신선도 될 수 있다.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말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뱃속에 밥이 적.
전 세 번째.
<laughs>
네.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주책남입니다. 오늘은 법정 스님의 스스로 행복하라 라는 책을 들고 왔어요.
네. 네.
요즘에 이제 풀소유나 공술의 풀수거 같은 이제 이슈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러면서 법정 스님께서 또 다시 한번 재조명이 되시고 열반 십 주기를 맞이해서 나왔던 책인데 또 정호 씨가 행복을 찾아다니는 여행을 하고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찾았나요?
아직 못 찾았죠.
<laughs> 네.
네. 아직 짧은 기간 동안 떠난 여행이라 아직 못 찾았지만 평생 하고 싶은 여행이라 일단 저희 들어가기 앞서 저희 코로나 방역 여러분 예, 가림막 설치됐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음. 네. 음. 네. 네. <laughs> 기분이 이상해, 이게.
네, 기분이 좀 이상해요.
네.
저조차도 일단은 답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행복하냐, 지금 행복이 뭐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하기 힘들어서 많은 책을 찾다가 수양을 이렇게 오래 하신 법정 스님의 책을 저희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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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이시지만 그 표지인데 표지는 약간 좀 칙칙해요.
오,
약간 승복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책장에 두고 있으면 마음이 편한 그런 책이어서 앞으로 계속해서 평생 동안에 읽을 만한 그런 책이다라고 하셨잖아요.
곤드레, 곤드레. 네. 음.
저도 너무 동감하고 오래 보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맞아요. 이게 진짜 잘 쓴 책들 되게 많지만 그런 책들보다 훨씬 쉽게 쓰여진 것 같아요.
음. 음.
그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종교적인 이야기들이 많을까 봐 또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전혀 없고,
저희가 또 저번에 <laughs> 보광사를 또 갔다 왔잖아요.
아, 그렇죠.
네, 라는 생각을
사실은 불교에서 불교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배후 세력의 사주를 받은 불교 스파이.
절대 아닙니다.
어, 전혀 아닙니다.
네, 절대 아니고.
네네. 좀 말씀하시는 톤을 보면 어떤 스님이 하시는 뭐 가르침이다 이런 느낌도 안 들고요.
음,
그냥 이제 산에 사는 어떤 약간 자연인 그런 분께서 아, 내 삶은 이래 하면서 편하게 그냥 말씀해 주시는 기분이고 그런 자연 환경에 대한 서술이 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 책을 읽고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음. 음. 네.
칠십구 페이지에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잠재된 나를 일깨워보고 싶다.
네.
인생은 어떤 목표나 완성이 아니고 끝없는 실험이요 시도라고 생각되기 때문이다.
음.
전 이 대목이 너무 좋았어요. 아, 인생을 내가 그동안 완성된 인생을 꿈꿔왔던 것이 아닐까? 그래서 더 두려움이 더 커져갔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이 책을 읽고 나서 조금 더 과감한 시도도 해봐도 될 것 같고.
음, 음. 음. 이 문장이 좋은 이유는 스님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종교적 가치를 수호해야 되는 입장이기도 하고 조금 고정적인 삶을 사는 분이시잖아요.
네. 음.
근데 그런 분께서 이렇게 약간 나름의 파격적인 그런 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변화라는.
어떤 구절인데 즉시 현금 갱무시절이라는 구절이 있다고 해요. 바로 지금이지 다시 시절은 없다라는 말인데 와닿았고 항상 생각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처음에 조금 당황했어요. 즉시 현금이라고 해서 cash right now. 어, 입안에 말이 적고 마음에 일이 적고 뱃속에 밥이 적어야 한다. 이 세 가지 적은 것이 있으면 신선도 될 수 있다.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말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뱃속에 밥이 적.
전 세 번째. 네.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최근에 또 바디 프로필 이제 이틀 남으셨잖아요.
네, 그쵸.
간단하게 그 소개 좀 해주세요. 얼마나 돼가고 있는지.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약간 <laughs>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중요한 거예요. 네. 변화잖아요. 새로운 변화를 또 추구하시고 도전하시는 것인데.
아, 그쵸. 맞아요. 제가 원래 진짜 밥을 많이 먹는데 이 목표를 향해서 밥을 진짜 적게 먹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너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요즘 가장 먹고 싶은 음식 세 가지가 뭐예요? 그 행복에 관한 책이다 보니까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풋내기 시절에, 지금도 풋내기지만 그 당시에 했던 알랭드 보통의 불안, 그 책이 굉장히 떠오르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네.
확 떠올라요, 확.
<laughs> 음.
그래서 그 불안하고 연관지어서 보면 전 백오십이 쪽에 현대인들은 되게 바쁘게 살고 있다.
네네. 네네. 음.
시간에 쫓기고 일에 밀리고 돈에 추격당하면서 정신없이 산다.
음. 음. 음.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그저 바쁘게만 뛰어다닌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다음 문장이 전 되게 슬펐어요. 한 정원에 몇천 그루의 꽃을 가꾸면서도 자기네들이 찾는 걸 거기서 얻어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은 단 한 송이의 꽃이나 한 모금의 물에서도 얻을 수 있는 것인데 라는 말을 딱 보고 되게 많은 생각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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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반성하게 됩니다.
네, 진짜 반성하게 되는.
개개인의 반성을 요하는 그런 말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시대에 대한 것이고 사회에 대한 것이어서.
맞아요. 요즘엔 절망도 아니고 무망이래요, 사람들이. 절망은 바라는 게 있는 상태에서 도달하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상태인데 무망은 바라는 것도 없다라는 거죠. 또 그거랑 연관지어서 또 보면 여기서는 그런 빠져나가는 세월을 아쉬워하고 허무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주어진 삶을 순간순간 어떻게 쓰고 있느냐에 보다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음.
그래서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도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과연 내가 진짜 부자같이 돈이 많았을 때 행복할까?
음. 음. 보다 보니까 근데 너무 그 혜민 스님은 <laughs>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냥 옳은 길로 가면 탈은 안 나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개개인이 행복으로 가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구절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 넵. 네네.
누구나 자기 스스로 발견한 길을 가야 한다.
음.
그래서 자기 자신의 꽃을 피워야 한다.
음.
저는 이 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연말에 이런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사람은 다 다른 사람이잖아요, 진짜로.
음.
왜 그렇게 다 똑같은 길을 가려고 하는지 예전에는 되게 반감을 가졌었단 말이에요. 그게 그 사람들의 잘못이 아니라 그런 사회의 잘못이다. 조금 더 나를 찾아가는, 나를 생각해보는, 좀 나만의 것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우리는 지금 투쟁할 게 없잖아요.
아, 네.
진짜로.
음.
겉으로.
부모님 세대는 투쟁할 것이 있었죠.
많았죠.
우리는 그것이 상실된 세대의 과제가 없다 보니까 먹고 사는 것보다 더 궁극적인 목표가 없잖아요. 우리는 뭐 비교해 봤을 때 부모님 세대는 먹고 사는 것보다 제쳐두고 어쨌든 민주화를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는 먹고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없잖아요. 그런 거에서 오는 괴리와 어떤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윗세대들에서도 많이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혼란과. 음.
그만큼 다른 세대고 똑같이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니까 전 그게 되게 아쉽죠.
음. 음. 진짜 어, 글을 너무 잘 쓰시고 박준희 시인 느낌도 났고요. 네, 박준희 시인도 예스럽고 그런 말투를 많이 쓰는데 그 말투가 딱 고즈넉하고 딱 편하고 미니멀한 그런 말투가 너무 좋았어요.
네.
스스로 행복하라를 딱 읽고 행복해지는 법을 주책남이 정리를 해서 세 가지 정도 추려봤는데 정호 씨가 한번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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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추려본 그런 행복을 위한 길 세 가지 중에 제가 일단 첫 번째를 말씀드려볼게요.
음. 네.
첫 번째는 아까 원재 씨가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음.
즉시현금, 갱무 시절, 바로 지금이지 다시 시절은 없다. 그러니까 한 번 지나가 버린 과거를 가지고 되씹거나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기대를 두지 말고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라.
음. 음.
우리가 사는 것은 바로 지금 여기다 라는 말인데, 그냥 순간순간을 진짜 자신답게 자기답게 최선을 다해서 살면 그런 결코 후회하지 않은 인생을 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또 두 번째로 스스로 행복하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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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당연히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알아야 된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알고자 한다면 자기 자신을 면밀히 지켜봐야 한다.
음.
네.
마지막은 제가 해도 될까요?
그럼 마지막, 네, 마지막은 언제 씨가?
네. 삼 번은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여러분 잊으실까봐 주책남 구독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네. 감사합니다.
아, 뭐야, 마지막 어떻게 해.
<laughs>
아씨. 마지막 다시 해.
아, 그래서 또 연말이고 이제 성탄절도 다가오고 하는데 비록 뭐 밖에 다니시면서 그 연말 기분을 많이 느끼실 순 없겠지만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이나 안전한 실내에서 행복한 연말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항상 이런 판으로 그러면 이렇게 하고 <laughs> 만나시면 되니까요.
네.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주책남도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